알겠어. 음, 십 원. 십 원. 우리 무려 천사십칠 원이나 있어.
동전으로?
어. 동전 좀 그만 써!
아, 양치하고 싶은데.
나도.
빰빰빰빰.
Check out, please.
はい。
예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오! 어제 가는 길에 있었던 바찌더 역.
바로 앞에 있는 거?
어? 오, 진짜.
일본은 지하철 마저 예뻐.
또 시작됐어. 우메다 할 때 내려야 돼. 우메다 할 때.
어, 시원하다.
응. 어, 맞네. 십이다. 십이니까 십이 있겠지. 십만 있으면 난 갈 수 있어. 예뻐.
この電車は新快速安行きです。近江舞子方面へは参りませんので。
교토, 교토 です. 좀
멋쟁이 할아버지.
근데 아, 이게 조금 양이 많아 보였어.
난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오. 나? 사실 잘 모르겠어.
음.
지금은 인스타 게시하는 시간입니다.
집 안 할 수도 있어.
과연 잠깐만, 제일 못생긴 애 걸렸어.
아, 보자. 맞네. 너무 못생겼다.
귀엽다 그래도. 짜잔.
미친. 뭐 하는 거야? 할인하는 거?
몰라, 그냥 골라.
あらゆる服に合わせやすく、年間を
재밌는 곳이에요. 결국 주술회전은 없다.
없어? 아니, 주술회전 있는 데가 있어?
아, 있어. 원래 유니클로에 있었어. 어, 더스틴.
왜?
내가 좋아하는 그 미드인데 이거. 그 수트 입고 나오는 거.
어, 진짜? 아,
Stranger Things. 야, 있어.
주술회전?
응. 근데 인형이야.
아, 이거 다 주술회전 아니야? 여기도 있는데? 주술회전이야?
어, 어, 쉣. 퍽.
살짝 주차할까, 여기다가?
여기 되겠지?
아마
にかいです。
어. <laughs> 여기 숨겨?
어. 저 이제 나중에 캐리어 계속 와, 대박이다. 아, 지붕이 뭐 이렇게 커? 이마 완전 크다, 쟤들.
이마?
어.
왜?
이마 이만해.
아,
와, 예쁘다.
고마워.
신사. No drinking water.
응?
마시면 안 된다.
아, 좀, 좀 뭔가 온도가 약간.
아, 지금 해. 안 마실래.
아, 뭐야?
아이.
여기 다 호텔인가?
내용 먼저 확인하겠습니다.
네.
오늘부터 일 박 예정이시고 총 두 분이서 머무시는 거 맞으실까요?
어, 랜덤인가 봐, 둘 중에.
네.
뭐? 여기도
아,
저거 뭐야?
에? 야,
니시키 시장.
약간 대충 하는데.
어.
해산물 맞나? 여기 미피그 카페.
어디? 개 가깝네. 뭐야?
괜찮아?
뭐야?
이천이백 엔.
뭐 얼- 얼마나?
이십오 분.
어, 깜짝이야.
원했나봐.
사람들
없는 거 봐. 갑자기 너무 많아졌다.
아니죠, 아니죠.
숨겨진 맛집인가?
어, 괜찮네. 느겐.
그래?
어, 좀 아니네.
예쁘다.
이걸
뭐 하는 거지?
우와, 개 시원할 것 같아.
가모강이야 이름이.
금호강? 근데 어떻게 들어가? 그냥 들어갔다가 이끼 밟고 상 넘어지면 이 모든 사람이 <laughs> 온다.
그냥. <laughs>
바사바사 썰라바사바사 이런 느낌이었어.
모임 방금? 여기는 어딘가요? 나 진짜 몰라 이름.
I don't know. 나도 진짜.
야마키 신사였나?
어쨌든 신사.
베이프. <gasps> 역시 베이프야.
Hi hi. 이렇게.
그니까 왜?
와, 무슨 일이야?
우리는 젖으면 저렇게 안 되던데.
비교짤 들어갑니다. 김예승 젖은 거라.
저거 언제야?
그때 교회에서 일할 때. 아, 냄새. 확 나.
좋은 냄새야?
아니? 해산물 냄새. 아, 근데 좋다.
아,
튀김우동 냄새 나는데?
튀김우동 먹어?
튀김우동 해산물이 없잖아. 개당황스럽네.
흑인 누구니?
니가 한국말 잘하는 흑인이 갖고 있을 것 같다 이거. 뭔 소린가 했네.
우리 서로 귀가 조금
그러니까 좀 열고 다녀. 어,
진정했으면 좋겠어. 여기 어디라고?
아메리칸 파.